뭐 하고 있어? 집이니? 너는 어떻게 된 애가 내가 먼저 연락 안 하면 생전 문자 한 통이 없냐? 아주 그냥 엎드려 절받기가 따로 없네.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지금 좀 정신이 없어서.
됐고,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우리 아들한테 들었는데 손주가 또 아프다면서?
네, 어젯밤부터 열이 좀 있었는데 오늘 아침까지 그래서요. 일단 학교에 안 보내고 제가 집에서 같이 있는 중이에요.
어휴, 허구한 날 아프네. 우리 집안에 그렇게 비실비실 아픈 사람이 없었는데 보면 볼수록 외탁인 것 같아. 그래서 내 손준데 정이 안 가나?
안 그래도 애가 아파서 속상한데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에휴, 됐다 됐어. 아무튼 아이 병간호 잘하고 내가 조만간 보약 지어서 보낼 테니까 그거라도 꼭 챙겨 먹여라.
그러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저번에 키 크는 약이라고 보내주신 것도 아직 다 못 먹이고 그대로 있어요. 아이가 너무 어릴 때는 보약 많이 먹는 것도 안 좋대요.
너가 알긴 뭘 알아? 너가 한의사라도 돼? 귀한 손자가 지 엄마 닮아서 키도 작고 맨날 비실비실거리는데 그 꼴을 내가 보고만 있으라고?
아니, 제가 뭘 어쨌다고. 시어머니는 제가 이 집안에 시집 왔을 때부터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어요. 제 키가 조금 작은 편이긴 한데 남편 키도 남자치고는 그리 큰 편이 아니라서 비슷한 사람끼리 만났다 생각해요. 그나마 저는 예전부터 얼굴이 귀엽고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었고 실제로 고등학교 다닐 때나 대학 시절에 저를 따라다니는 남자가 많았지만 남편은 객관적으로 봐도 외모가 출중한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한결같이 저를 아끼고 위해주는 모습이 좋아서 결혼하게 되었는데 시어머니는 전혀 그런 생각을 안 하십니다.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쁘게 보인다는 말처럼 저한테는 항상 키 작고 못생겼다며 구박을 하시고 자기 아들은 잘난 줄 알고 계세요.
그나저나 우리 집안에는 쌍꺼풀 없는 사람이 없는데 이상하게 손주는 쌍꺼풀이 없네. 너 혹시 그 눈은 수술한 거냐?
네, 아니에요. 저 어릴 때부터 있었어요. 저희 식구들은 다 있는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왜 우리 손주만 쌍꺼풀이 없어? 이상하다 진짜. 애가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외모가 점점 못나지는 것 같아. 우리 아들은 저 나이 때 안 그랬는데.
아직 10살도 안 됐잖아요. 더 나이 먹으면 잘생겨질 거예요.
아니야, 우리 아들은 어릴 때 안 저랬다니까. 아기 때부터 코가 오똑하고 눈도 얼마나 초롱초롱했는데. 내가 저번에 보낸 약은 먹이고 있니? 얼굴이 조금 못났으면 아프지라도 않아야지.
제가 알아서 잘 먹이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머님, 방금 그 말씀은 조금 기분이 안 좋거든요? 사실 남편도 그렇게 잘난 얼굴은 아니잖아요. 어머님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꼭 저 때문에 못생겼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뭐 없는 말이라도 했냐? 원래 아들은 엄마 닮는다더라. 엄마가 예쁘고 잘났어야 우리 손주도 잘생겼을 텐데.
어머님 눈에는 당연히 본인 아들이 가장 잘생겼겠죠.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매번 말을 저런 식으로 기분 나쁘게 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제 아들이 누가 봐도 귀엽고 잘생긴 외모는 아니지만 아직 10살도 안 됐고 제 친구들 사이에선 아빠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남편의 외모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말이 절대 칭찬이 아니라는 건 알지만 저도 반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사실 어머님께서 외모 하나만 가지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아이가 어렸을 때 울고 보채기라도 하면 그때마다 자기 아들은 한 번도 속 썩인 적 없는 엄청 얌전한 아이였는데 대체 누굴 닮아서 저러냐며 은근히 저를 돌려서 욕하셨어요. 아마도 저를 열받게 하려고 일부러 더 그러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님께서 매번 대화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되도 않는 소리를 늘어놓으시니까 아이 낳고 나서부터 제 성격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집안 어른이고 시어머니니까 차마 뭐라 하진 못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참고 살았는데 최근에 정말 선을 넘는 소리를 제게 하시는 바람에 못 참고 폭발해버렸어요. 저희 아이가 태권도 도장에 다니는데 또래 친구들 중에 키가 좀 작은 편이라서 맨 앞줄에 쭈그리고 앉아 사진을 찍었어요. 그 사진을 보고 뭔가 기분이 나쁘셨는지 저한테 바로 뭐라 하시는 겁니다.
아니, 우리 손주는 왜 앞줄에서 저렇게 앉아서 사진을 찍었어? 잘 보이지도 않네. 애가 작다고 태권도 학원에서도 무시당하는 거 아니야?
학원에서 무슨 무시를 해요? 그냥 여러 명이 다 같이 찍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 다른 사진에는 일어나서 찍은 것도 많아요. 괜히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우리 손주가 키가 작고 얼굴이 별로라서 눈에 잘 안 보이는 곳에 놓고 찍은 것 같아. 안 그래도 작은 애가 더 작아 보이잖니? 진짜 속상하다.
나이를 좀 더 먹으면 그때 제대로 크겠죠. 그리고 자꾸 외모 지적하면서 뭐라 하지 마세요. 남들은 다 아빠 닮았다고 하는데 어머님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우리 식구 얼굴에 침 뱉기나 마찬가지예요.
뭐? 내 아들은 어릴 때 안 그랬어. 지금이야 나이 먹고 평범해졌는데 어릴 때는 정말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었다. 내 아들이 아니라 너를 닮았으니까 자꾸 얼굴이 아쉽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야.
아니, 어머님은 손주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세요? 그리고 단점은 전부 저를 닮은 건가요? 누가 보면 어머님, 아버님이 전부 키가 크고 잘생기고 예쁜 줄 알겠네요.
그게 그거랑 같니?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어른이 뭐라고 하면 한마디를 안 지고 말대꾸를 하냐?
어머님이 말 같은 소리를 하셔야 제가 가만히 듣고 있는 거죠. 앞으로 우리 아들 문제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손주 보고 못생겼다고 하는 할머니는 어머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안 보고 사시면 되잖아요.
너 말 다 했니 지금? 나랑 안 보고 살겠다고?
솔직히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어머님 진짜 못생겼어요. 저희 친정엄마는 피부도 좋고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데 어머님은 제가 처음 봤을 때 시골에서 농사짓고 사신 줄 알았다니까요.
뭐야, 너 미쳤니?
어머님이 그러니까 저희 남편 얼굴도 별 볼 일 없고 그게 손주까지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양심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미안한 마음을 가지셔야지.
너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터진 입이라고 말을 함부로 하네?
어머님부터 입 조심하세요. 그럼 저도 이럴 일 없잖아요. 결국 저도 제 성격 못 참고 시모랑 크게 한판 붙어버렸고 저한테 한방 먹고 그날 분이 안 풀리셨는지 나중에는 우리 남편한테까지 전화를 해서 며느리가 싸가지가 없다며 뒤끝을 부리셨다고 해요. 자기 엄마 억지 부리는 거 하루 이틀 본 것도 아니고 딴 것도 아니라 우리 아들한테 못생겼다고 하는데 남편이 어떻게 시어머니 편을 들겠습니까? 남편도 저한테 더 이상 할 말도 없는지 그냥 연락 오는 거 받지 말고 참으라는 말뿐이네요. 저는 연애할 때부터 지금까지 남편 키가 작은 것 때문에 창피해 본 적도 없고 외모가 조금 못났어도 그게 한 번도 단점이라고 생각한 적 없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님이 계속 저한테 저러시니까 괜히 남편의 작은 키도 단점으로 보이기 시작하고 혹시 정말 우리 아들이 키 안 크고 못생겨서 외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면 남편과 시어머니를 원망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제가 요즘 하도 성질을 내고 다니니까 남편도 집안에서 제 눈치만 보고 설설 기어요. 가만히 있다가 괜히 불똥 튀고 한 대 맞은 남편이 불쌍하기도 하지만 시어머니만 생각하면 남편한테 잘해주고 싶은 마음도 싹 사라집니다. 지금까지는 무슨 헛소리를 하던 바보처럼 참고 지냈는데 앞으론 절대 안 그럴 거예요. 시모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도 바로바로 다 해버리고 스트레스도 그때그때 남편에게 다 풀 겁니다. 저를 괴롭혀봤자 어머님 본인 아들만 피곤해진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